안녕하십니까. 통일나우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7일 국제사회 통일기반 조성을 위한 민관협력 및 인프라 강화 방안을 주제로 정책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에 참석한 이인영 장관은 오늘 논의하는 한반도 평화협력재단법의 입법이 추진된다면 한반도 평화 구축을 위한 다양한 시각과 목소리를 담아낼 담론의 장이 더 많이 열리고 우리가 평화를 매개로 국제사회와 더 적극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인프라와 플랫폼이 마련되기 때문에 한반도 평화의 장기적인 여정에서 국제사회의 지지와 공감을 이끄는 매우 단단한 제도적 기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인영 통일부 장관은 지난 9일 북한경제연구 새로운 발전과 협력의 플랫폼 모색 포럼에 참석했습니다. 이인영 장관은 개회사를 통해 북한 경제에 대한 분석에 근거해 성공적인 남북 경제협력을 설계하는 것은 향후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나아가 통일의 운명을 좌우할 만큼 매우 중차대한 과제라고 생각한다며 성공적인 남북 경제협력은 대한민국이 저성장 기조를 벗어날 기회의 창이 되고 북한의 경제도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통일유치원 제3교시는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미술 시간입니다. 강철 체력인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힘들 법도 한데 한없이 친절한 세러데이 선생님들, 아이들이 그린 한반도 지도는 어떤 모습일까요?
얘들아, 이번에 무슨 시간이게?
미술!
와, 맞았어. 내가 그림을 너무 그리고 싶어서 이렇게 스케치북이랑 크레파스랑 색연필을 다 준비해왔어.
우와, 박수!
우리는 오늘 한반도라는 걸 그릴 거야.
한반도가 지도, 지도, 지도.
한반도가 뭔지 아는 사람? 지도!
지도!
맞았어.
우와.
우리나라 지도는 마치 호랑이랑 닮았다고 해.
아.
한반도는 남한이랑 북한이랑 같이 한반도라고 하는 거야.
아까 이거 합쳐져 있었는데 정리해서 갈라져.
오, 하이파이브. 예, 예. 자, 우리 그러면은 이제 미술 시간이니까 한반도 한번 그려볼까?
이것도 호랑이.
그것도 호랑, 그건 곰인데?
호랑이.
한반도는 어떻게 생겼을까? 아까 선생님이 호랑이 닮았다고 했었죠?
오, 소윤이는 감각이
소윤이, 예술적 감각이. 소윤이 막 안 보고 그려.
진짜?
봐봐, 딴 데 보면서.
안 보고 막 이렇게 그리는 거야? 와.
은이랑 은수도 잘하고 있나 봐.
만약에 한반도 다 그렸으면 한반도 옆에 그리고 싶은 걸로 꾸며도 괜찮아요.
그리고 싶은 거. 그 유키쌤이에요?
그건 아연인데.
아, 아니 왼쪽.
이건 소윤인데.
아, 그렇구나.
선생님 이름 유키인데. 10초, 10초. 10, 9, 8, 7.
아, 유정이 누구야? 언니 아연인데.
아,
제발요, 조금만 더 주세요.
제발, 조금만. 근데 저 망초 주세요.
망토요?
망초, 망초.
10초밖에 안 남았어, 얘들아.
10, 8, 7,
아, 주황색 어디 간 거야?
6, 5, 4, 3,
색칠 안 해도 되죠?
2,
근데 저 한 번만 더 그릴게요.
알겠어요.
아, 조금만 더 그릴래.
망치라고요. 좋아, 자, 이제 손머리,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좋아, 좋아.
손머리. 그렇지. 아유, 잘했어요. 다 그렸다. 자, 우리 그럼 한반도 그려봤잖아.
네.
각자 어떻게 한반도 그렸는지 한번 소개해볼까?
좋아.
은수부터?
은수부터 해보자.
네.
빠밤.
이렇게.
아연쌤도 같이 그려줬네.
맞아.
아연쌤이랑 한반도 그렸어요. 아, 왜 떨어지지 않게 그렸냐면 떨어지면 폭사할 것 같았어요.
오. 짜잔!
은희는 이거 뭐예요? 이거 뭐 그린 거예요?
한반도.
한반도. 그리고 이거랑 이거는?
선생님.
선생님들.
선생님들 그려줬어?
그리고 이거 소개해요.
무궁화.
무궁화. 우리 은희 제일 자신 있는 무궁화 그렸지?
자, 소윤이, 그럼 소윤이 소개해볼까? 자, 돌려서 짜잔!
짜잔!
어때?
우와, 우리 감각이.
우리 오, 감각이 다르다. 소윤이는 왜 이렇게 그렸어, 한반도를?
원래 지도랑 똑같이 그렸어.
그러면은 우리 한반도 어떻게 그렸는지
날아다니는 날아다니는 지도 사람.
보여주자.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잘 그렸다.
왜 이렇게 그렸어, 한반도를?
제가 못 그려서 그냥 이렇게.
아니야, 저 너무 잘 그렸어.
아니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그린 한반도를 다 같이 봤는데 넷 다 너무 잘 그려서 승부를 가릴 수가 없는 관계로 유키쌤이랑 아연쌤이 한반도를 한번 그려볼게.
너무 잘 그렸어. 한번 그려볼게요.
아연쌤이 한반도 그려준대요.
시작!
시작!
나도 자신은 없는데 약간 뱀같이.
응.
아니야, 이건 사실 내가 생각하기에 여기까지 이렇게 나눠서 어디 여기가 뭔가 북한인 것 같고 여기가 남한인 것 같아.
호랑이야.
5,
어떡해!
4, 3, 2, 1, 땡!
잘 그렸다, 아연쌤.
우리 유키쌤 한번 그려볼까요?
유키쌤이 생각하는 한반도 한번 그려볼게요.
네, 시작!
내가 생각하는 한반도가 아, 진짜 저렇게 생겼어.
그치?
약간 이렇게 생겼는데.
하트? 하트네, 하트!
내가 한반도를 사랑해. 내 한반도 색칠해주라. 색칠해줘. 38도. 3점 어때? 서우야, 색칠해줘, 색칠. 나 바다 색칠할게.
9, 8, 7, 6, 5, 4,
얘들아, 3,
2, 1.
아주 신기하다. 내 한반도야.
그러게. 자, 선생님이 한반도를 그려봤는데 선생님이 생각한 한반도는 약간 호랑이가 이렇게 어흥하고 있는 자세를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렇게 반으로 나뉘어서 이쪽이 북한이고 이쪽이 우리 남한을 생각을 해서 표현을 해봤어.
잘 그렸다, 그치?
예! 우리 잘했지? 예! 은희도 예!
내가 그린 것 같지만 우리 서우랑 소윤이가 거의 다 도와줬어.
오, 정말.
그래서 무슨 모양인지 잘 모를 수 있는데 38선도 그었단 말이야. 남한 위쪽 그리고 북한 아래쪽에 북한과 남한을 대표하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얘기를 하는 판문점이 있어. 남한과 북한이 지금은 통일이 되어 있지 않지만 대화를 통해서 통일의 시작은 대화야. 알겠지?
대화.
통일의 시작은 뭐라고?
대화!
그렇지! 통일이 되면 북한 친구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이런 우리 아니 장소가 있어?
장소? 좋아하는 장소 있어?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왜 소개해주고 싶어?
제주도 바다가 예뻐서.
바다가 예뻐.
바다에서 같이 놀고 싶어.
바다, 너무 제주도 바다 정말 이쁘지.
서우야, 서우는 북한 친구들한테 남한 어디를 소개해주고 싶어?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와, 신박하다.
네, 비밀 공간 만들어서 걸려서 모를 거야.
은수는?
아니고 북한의 수도는 평양이잖아요.
네.
응.
근데 남한의 수도는 서울이니까 서울 알려줘.
우와. 얘들아, 3교시 미술 수업 재미있었어요?
네!
우리 그럼 북한 친구들한테 영상 편지 보내볼까?
북한 친구들아, 통일이 되면
같이 놀자.
같이 모래 노래 놀자.
놀자.
바이바이.
3교시 미술 수업
끝!
평화와 통일을 생각하며 아이들과 공감하는 통일유치원. 마지막 시간은 현재 탈북민 교육기관인 하나원에서 언어 선생님으로 근무 중인 최선영 주무관이 특별 출연한다는데요. 순수함으로 무장한 평화공감 현장을 함께 하시죠.
자, 4교시 사회 수업 시작합니다. 우리 4교시 사회 수업에는 정말 특별하게 통일부에서 최선영 주무관님을 모셨어. 우와, 안녕하세요. 우리 일어나서 인사드려볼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했어.
반갑습니다. 저는 통일부 하나원에서 북한 친구들에게 우리말을 가르치고 있는 최선영 선생님이라고 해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너희들과 북한과 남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러 왔어. 자, 그런데 너희가 벌써 1교시, 2교시, 3교시 때 북한말을 좀 배웠다고 들었어요. 북한말 배운 거 생각나는 거 이야기해 볼 사람 있나요?
햄에 고기 순대라고 해요.
맞아요. 고기 순대라고 말하기도 하고 혹시 칼파스라고 들어봤어요?
네. 네.
칼파스라는 그 러시아 말에서 꼴파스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 말을 칼파스라고 부르기도 한대요. 여러분이 또 잘 쓰는 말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 게임할 때 가위바위보 하죠? 북한 친구들은 이걸 뭐라고 할까?
막신사 페퍼.
어? 뭐라고요?
막신사 페퍼.
막지페페볼?
아니 막신사 페퍼.
우리 가위바위보는요.
돌, 가위골, 그리고 가위의 가, 보자기의 보, 그래서 돌가보 이렇게 한대요.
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우리?
가,
돌가보.
가, 가.
여러분이 생각보다 북한말 많이 하네요. 자, 선생님이 그럼 지금부터 재밌는 퀴즈를 하나 내보려고 하는데 친구들 한번 맞춰보겠어요?
네!
네! 자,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살결물을 발랐어. 두 명이 동시에 들었어요.
저요.
돌가보 한번 해보세요. 돌가보.
돌가보.
가위바위보. 보. 은희가 이겼다. 은희 정답 말해보세요.
세수.
세수 아니까?
비누.
세수 아니고.
비누를 바른다.
비누 땡. 두 글자. 스.
슬러. 스키.
뭐 뭐라고요?
스키. 스키.
받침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면 안 돼요.
스키. 스키.
스킨. 스킨 정답이에요. 스킨. 얼굴에 바르는 물로 되어 있는 살결물을 스킨이라고 한대요. 근데 우리 좀 전에 우리 은희가 얘기했던 로션 있죠? 북한 친구들도 로션 발라요. 로션은 물크림이라고 부른대요. 그래서 살결물 바르고 물크림 바르고 그래서 피부를 이렇게 촉촉하게 만들어주잖아요. 그죠? 마지막 문제 한번 더 풀어볼게요.
예.
우리 병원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다리가 불편한 사람들이 타는 자전거처럼 생긴 의자.
저요. 휠체어.
<laughs> 은수가 듣자마자 바로 대답했어요.
휠체어지.
아, 휠체어 나도 조금 알고 있을 것 같아.
간답니다. 이거 알고, 은희도 알고 있었죠. 사고로 다친 사람들이나 지금 잠깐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와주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런 도구들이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북한말 문제를 풀어봤는데 선생님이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분이 북한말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 잘 배웠나 봐요. 진짜 기특해요. 대단해요, 우리 친구들. 후. 통일 유치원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엄청 재밌었어요.
<laughs>
엄청 땅만큼 우주만큼 하늘만큼 재밌었어요.
우주
햇님만큼 하늘만큼 구름만큼 구름만큼 땅만큼 하늘만큼.
친구들하고 놀이를 해보니까 북한 친구들하고 하루빨리 만나서 우리 이렇게 같이 놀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나요?
네. 원래 포동포동.
얘들아, 그럼 선생님이랑 이제 마지막으로 통일로 이행시 짓기 한번 해볼까? 통!
통일이 돼서
일!
1 하나 숫자를 알려줄 거야, 나만의.
아, 나만의 있는 숫자를 알려주고 싶다, 친구들에게. 우리 이은이 한번 해볼게요. 통!
통일이 되면
일!
일요일에 만나자.
일요일에 만나자. 오, 너무 예쁜 말이야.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잘하네.
통일아 일찍 와줘.
우리 서우랑 소연이도 선생님하고 통일로 이행시 한번 지어볼까요? 통!
통일아 일찍 와줄래?
소연이 일! <gasps> 일찍 와줄래? 기다릴게. 통일아, 일찍 와줘.
와, 일찍 와줘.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통일 유치원 끝!
안녕. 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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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
이상으로 통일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